잘 들리나요? 이런 식으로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잘 들리나요? 잘 들리나요?
어떻게 잘 들리나요?
잘 들리나요?
견디고 듣다 보면 늘어가는 테크 지식. 오케이.
자, 여러분 오늘은 약간 후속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 지난 영상에서 풀리지 않은 궁금증을 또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실험 영상으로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아이패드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laughs> 카메라가 여기 달려있어요. 여기에 달려있어요. 그래가지고 화면을 보면서 말을 하다 보니까 시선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에어팟 프로랑 갤럭시 버즈를 비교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용한 곳에서의 통화 품질은 큰 차이는 없었고 시끄러운 곳에서의 통화 품질이 조금 차이가 많이 났어요. 너무 차이가 많이 난다. 그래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더라고요. 물론 통화 품질은 환경에 따라서 바뀔 수 있고 어떻게 착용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테스트를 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어팟으로 테스트를 할 건데요. 저는 항상 이렇게 비스듬히 꽂습니다. 얘를 뭐 수직으로 이렇게 꽂으면 <laughs> 보기에 너무 <laughs> 이상하기 때문에 항상 저는 이렇게 턱선하고 좀 일치하도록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꽂아서 사용을 하고요. 이번 통화 품질 테스트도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해볼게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향하도록, 이렇게 향하도록 네, 아주 잘, 네, 이렇게 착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하철 소음을 유튜브 영상으로 재생을 해볼 건데 맥북 프로 16인치의 스피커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요거를 재생을 했을 때 볼륨 최대인 상황입니다. 이런 식으로 소음이 소리가 나고요. 굉장히 시끄럽죠? 착용하고 같은 구간 2분 40초, 2분 40초에 보시면은 요 영상인데 2분 40초부터 재생을 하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화할 때 사용하는 전화기는 일단 에어팟 프로는 iOS에서 가장 잘 작동할 것이다 라는 가정하에 아이폰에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볼 거고요. 버즈 라이브는 요 갤럭시 S2 울트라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통화를 녹음을 시작을 해볼게요.
네, 여보세요? 네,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통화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착용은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착용은 이런 식으로 이쪽 방향으로 가 있게 착용을 한 상태고요. 물론 통화 품질 같은 경우는 상황에 따라서 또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통화 품질 같은 경우는 상황에 따라서 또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아까 보여드린 영상을 틀어놓고 통화 녹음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의 궁금증이 해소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환경에 따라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다른 곳에서 다른 방식으로 테스트를 한다면 결과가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다만 저는 요거로 테스트를 할 때와 요걸로 테스트를 할 때 동일한 환경, 동일한 소리를 틀어놓고 각자가 가장 잘 호환이 되는 폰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버즈 라이브를 착용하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버즈 라이브는 뭐 사실 귀 쪽으로 뭐 한다 이런 건 없고 그냥 이제 나에게 맞는 방식으로 착용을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전에 2분 40초 호잇, 네, 2분 40초. 네, 공정한 테스트를 위해서 동일한 음원을 틀어놓고 요번에는 요 이어폰을 끼고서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저도 사실 아직 결과를 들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그냥 있는 그대로 여러분께 <laughs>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요걸 틀고 전화를 걸어볼게요.
네, 지금은 갤럭시 버즈 라이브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고요. 버즈 라이브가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시끄러운 곳에서 통화를 할 때 주변 소음 차단이 되게 잘 됐거든요. 이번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통화 품질은 이제 주변 환경에 따라서 또 결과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통화 품질은 이제 주변 환경에 따라서 또 결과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다른 곳에서 다른 소리로 테스트를 했을 때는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쨌거나 에어팟 프로와 버즈 라이브를 동일한 음원, 동일한 구간을 틀어놓고 동일한 곳에서 동일한 <laughs> 시간에, 동일한 시간은 아니지만 조금 전에 진행을 했으니까 동일한 곳에서 같은 환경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떻게 소리가 잘 들리나요? 그리고 제가 어느 한쪽에서 더 또박또박 크게 말을 한다 그런 건 아니고요. 똑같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물론 통화 품질 같은 경우는 상황에 따라서 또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쨌거나 에어팟 프로와 버즈 라이브를 동일한 음원, 동일한 구간을 틀어놓고
물론 통화 품질 같은 경우는 상황에 따라서 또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쨌거나 에어팟 프로와 버즈 라이브를 동일한 음원, 동일한 구간을 틀어놓고
혹시 모르니까 에어팟 프로로 입을 향해서 아주 소리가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최대한 잘 껴놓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 껴놓고 잘 껴놓고 요런 상태에서 이제 굉장히 크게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리나요? 이런 식으로 통화를 한번 해볼게요. 원래 아까 전에는 그냥 이 정도로 말을 했는데 이번에는 잘 들리나요? 이렇게 크게 말을 해보겠습니다. 자, 음원 틀고 또 같은 구간 전화 걸고
녹음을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잘 들리나요? 지금은 에어팟 프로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귀에 비스듬히 꽂아놓은 상태고요. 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네요. 네, 통화 품질 테스트, 통화 품질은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과연 어떻게 <laughs> 녹음이 됐을지 밖에서 지금 가족들이 깜짝 놀란 것 같은데 이번에는 다시 버즈 라이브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똑같은 구간 2분 40초.
네. 자, 지금은 버즈 라이브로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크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잘 들리나요? 요건 버즈 라이브입니다. 통화 품질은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한시라도 빨리 여러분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아침부터 이제 생얼로 <laughs> 촬영을 했는데 우선은 우리 백색소음님의 영상으로 소음을 이렇게 틀어놓고 진행을 했으니까 유튜브 채널 백색소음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laughs> 제가 이 두 제품을 둘 다 굉장히 장기간 사용을 했고 에어팟 프로는 작년부터 약 1년 정도 사용을 했고 얘는 이제 출시된 이후부터 거의 3개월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사용해보고 느낀 것들을 솔직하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저와 또 반대되는 의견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댓글에서 뭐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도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을 참고하시고 구입을 또 고려하신다면 이제 직접 한번 또 음악을 들어보시고 착용을 해보시고 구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laughs>